체리와
제, 체라입니다.
오늘 체리가 말이 더듬죠? 아, 오늘 엔진이 뜻. <laughs> 야, 그러면 자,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열어볼게요. 오늘은 뭘 가져왔냐면 참고로 이거는
미니어처.
미니어처 토핑 세트라는 건데 이거 칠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오늘. 엄마께서, 어머니께서 사주셨습니다. 엄마 최고 역시. 자, 그럼 구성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째로, 첫 번째로 여기를 보겠습니다. 이거는 똑같은 게 세 개나 있네요. 오, 똑같은 거 세 개나 주시다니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자, 아! 떨어질 것 같아. 이거는 다시 넣어줄게요. 그래서 자, 이거는 다시 넣어주고. 자, 그 다음에 야! 어머, 얘 잘 빠져가지고. 야. 자, 이렇게 해줄게요. 이것도 세, 같은 게 세 개예요.
음, 두 개네.
그러면은 이거는 다 설명해 볼게요. 이거는 레몬 주스? 귤 주스 같은 거인 것 같고. 그냥 주스래요, 거의 다. 주스고 환타 그런, 어, 그 소주 그런 음료수 등, 뭐 소주 그런 것 같은데. 모르겠네요, 어쨌든. 갑자기 배터리 사용량이 떴어. 아, 배터리가 부족한 거예요. 빨리 할게요. 프라이팬. 그릇이 있습니다. 컵. 그릇. 자, 그리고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쨌든 간에 재료 준비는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. 아, 지금 배터리가 없는 것 같아요. 배터리가 없으니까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정리부터 먼저 해볼게요. 그럼 파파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파파파 정리를 하고 왔어요. 자, 그럼 이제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? 가 아닙니다. 자, 자, 그러면 이거 용도만 알려주고 오늘은 짧게 끝낼게요. 이거는 사실 이거 디와이, 디아이와이 상황극을 만들 때 이거를 이렇게 주방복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아서 샀어요. 아, 죄송하지만 이거 지금 배터리도 없고 지금 이거 오늘은 짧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내일, 내일은 이거 만드는 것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리도 올지도 몰라요. 자, 그럼 바이바이! 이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.
바이바이. 이 편.